할머니, 그러면은 할머니 자기소개 해주세요.
응? 소개를 어떻게 해? 내 소개를 어떻게 해?
이름, 나이, 사는 곳, 좋아하는 거, 싫어하는 거, 뭐 할머니를 소개할 수 있는 거.
내가 할 말은 어렸을 때 애기 때 크면서 젖이 좋아서 그러는 가지고 북질북질 이뻤을 때, 응, 그런 게로 나이 먹은 하나씨들이 복질이라고 보도막하고 부글부글하다가 복질이라고도 하고.
응. 할머니가? 응, 응,
<laughs> 그리고 또 할아버지한테서 컸잖아.
응, 응,
할매 할아버지한테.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매한테 지원받고 그랬는데 어렸을 때 그때도 농사를 많이 지었어.
응, 응,
배고픈 줄을 모르고. 설도라면 없이 산 사람들은 밥을 못 해놨어. 그런 게 이같이 할아버지가 쌀 한 가마니 풀어서 없는 사람도 쌀 서너 대속 두어 대속 주고 그랬다고 하더라고.
응, 응,
그러면 요거 와서도 농사 짓고 산 게 배고픈지는 몰랐지.
응,
이때까지 쌍놈도 뭐 귀한지는 모르고 살았잖아.
응.
이때까지 자란 게.
근데 전기 코드 다 뽑고.
<laughs> 뭐지든 내가 전략해야지 누구한테 뜯어다 쓸라 해서는 안 돼.
맞아. 손가락 귀여운 것 봐, 할머니. <laughs> 손가락 되게 짧아. 왜 이렇게 손이 조그매, 할머니?
손이 잘라. 가장 긴 사람 있고 짧은 사람 있고.
검지. 나랑 이만큼 차이나.
니아는 거기다 댄 게 쑥겠 같으네. 옛날에는 만나면은 죽어서 뺐다고 그 집에다 묻으라 했어.
응, 응,
지금같이 재워놓고 모든 것을 사람 취급을 안 했어.
응.
그런 게로 죽으나 사나 시집살이가 아무리 돼도 그 집에서 살아야 해요.
할머니도 시집살이 많이 했어요?
그렇지. 할머니 시집살이 무엇이냐면은 여기 온 게는 논이 30마지기요.
응,
온 게 그렇게 바지 5마지 입어.
응,
그런 게 그때는 다 손으로 농사 짓잖아.
응. 소가 안 도와줬어요?
소가 도와주지.
응,
소로 했는데 일꾼을 둘 두었어.
응,
하나는 조그마한 사람은 깔배다 소맥이고 키 크고 늙은 양반은 쟁기질하고 하나씩 둘이 쟁기질해서 농사짓고 그랬어.
응, 응.
그게로
힘들었겠네.
날마다 밥만 새로 해야 해요. 1년이면 식은밥 2번이나 먹는가 몰라. 날마다 아점 먹고 나면 점심 해야하고 점심 먹고 나면은 또 저녁밥 해야하고 밥만 해먹고 살았지. 일 세게 해갖고 막 무거운 짐 지고 댕기고는 아니어. 집에서 밥만 해먹었지.
할아버지는 무슨 일 했어요?
학교.
학교?
그때만 해도 중학교, 고등학교.
할아버지 옛날에 훈장님 그런 거였어.
할머니는 다시 태어나도 할아버지랑 결혼할 거예요?
결혼한다고 하면 그 사람하고 살고 싶은데 죽어버리면 어떻게 하냐?
응. 아니, 만약에. 왜? 할아버지가 잘해줬나 보네?
그때는 배 안 고프고 술 먹고 와서 두들고 패고 하나만 좋은 사람이야.
응.
그때만 해도 술 먹고 오면 두들고 패고 그냥 때리려고 하면 도망가고 막 그런 사람이 많았어.
근데 할아버지는 안 그랬어.
뭐지? 나는 그러던 아니었어. 또 그런 게 그것도 있어. 할머니 친정 가서 보면 갓 쓰고 있는 할아버지 있었지.
응,
또 할머니 아버지 있었지.
응,
그게로 가서 보면 다 공부한 사람들이잖아.
응.
그런 거는 뭐 봐도 느꼈겠지.
뭐를?
세상 이렇게 살았구나 하고.
응,
그런데 재미서 보고 느껴서인가 어떤가 술을 먹고 와도 그냥 뚝 떨어져 자버리지 성가스럽게 아니야.
응, 응. 할아버지가 내 이름도 지어줬는데.
응.
그러면은 할머니가 좋아하는 거 세 가지.
사촌들 재종들이 얼마나 많으냐. 근데 동갑자리가 넷이요.
응,
넷인지 다 죽으면 나만 남았어.
응, 응,
그런 게 그것도 복이고. <laughs> 동갑쟁이 친구들 우아래집에서 살았더라도 아파서 죽은 사람이고 요양병원에 간 사람이고.
응, 음.
근데 난 아무 데도 안 갔잖아.
어, 그게 좋은 거 하나?
근데 응, 그것도 복이잖아.
어, 그쵸.
난 그렇게 느껴. 복으로 느껴.
그쵸. 복이지.
내가 아파서 누워서 밥 얻어 먹은 일은 없어, 한 번도.
음. 또 두 번째.
그게 두 번째야.
<laughs> 그게 두 번째야?
배 안 고프고 살아서, 그게 두 번째고.
배 안 고프고 산 거.
저기, 이나 먹더라 살았으니 내가 복이다 하고 사는 거야.
세 번째.
아, 내가 만족을 느껴야지.
응.
너무 잘 사는 놈 잡으려고 번떡거리 봐라. 잡히지 그런가.
음. 오, 할머니 감사할 게 많네. 엄청 행복한 사람이구만.
예, 아이, 감사할 것인가, 지랄할 것인가는 모르는데.
할머니, 그럼 마지막으로 저
아니, 다, 뭐, 또 마지막이냐?
저 거짓말을.
<laughs>
마지막, 진짜 마지막. 내 유튜브 시청자분들한테 마지막 한마디.
예.
이 영상 이제 제 유튜브에 올라갈 거거든요.
인자 막 말하는 놈이 필리핀 간 놈이 유튜브로 한번 올라오더만.
응, 응, 맞아요, 맞아요.
그래갖고 다 나오더.
내 유튜브 보고 있는 사람들한테 한마디, 마지막으로.
아니야.
아니요?
응.
왜 아니요?
아니, 뭐 어떻게 하냐. 유튜브 틀면 나올 텐데.
아니, 할머니 이거 영상 보는 사람들한테.
내 영상 보는 양반들한테 봐서 고맙다고 봐주어서.
응. 그럼 손 하트 한번 해줘요. 하트, 하트.
할머니가 찍었어요?
내가 심었지, 이런 거, 이런 거.
할머니가 심었어요, 심지어?
이 고모가 또 갖다 주는 도 있고. <laughs> 기능상한 거, 기능상한.
꽃, 예쁜 꽃으로.
아주 나와야 하는데, 이거는 지워버려.
잘 나왔는데 왜?
아, 지워, 잔소리 몰라.
할머니 바탕화면. 저랑 찍은 걸로 바꿔요.
바꾸든지.
하나, 예쁘게.
둘, 김치.
둘, 셋.